꼭 하는 질문이 있어요. 실제로 제가 이제 수천, 수만 케이스의 수술을 한 결과 지방 흡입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충분히 무제한, 무한대로 커질 수 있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. 슬림해지고 영해지는 TV 슬림영TV 대표원장 전인성입니다. 많은 분들이 병원에 오셔서 꼭 하는 질문이 있어요.
지방 흡입을 하면 요요 안 오죠.
이렇게 많이 질문하시는데 실제로 제가 이제 수천, 수만 케이스의 수술을 한 결과 유지를 잘 하시는 분, 요요가 와서 재흡입 상담까지 받으신 분들의 차이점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. 일단 본론부터 좀 말씀드리자면 지방 흡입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방 흡입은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지방을 0으로 만든다 라고 많이 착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. 지방 세포수를 줄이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방 세포수가 줄었기 때문에 살이 덜 찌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남아있는 세포가 더 커지지 않는다, 이건 아니거든요. 남아있는 지방세포가 커질 정도로 많이 먹거나 폭식을 많이 한다거나 이러면은 남아있는 지방세포 수도 충분히 무제한, 무한대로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요가 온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즉 이제 지방흡입 후에 체질 자체가 변하는 게 아니라 체질은 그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살찌는 체질이라면 지방흡입을 하더라도 본인이 관리를 하지 않으면은 요요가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요가 잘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흡입이 다이어트의 끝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에요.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관리도 안 하고 먹고 싶은 거 막 먹고 이러시는 분들이 요요가 오고,
흡입을 했으니까 이제 운동도 끝! 운동 안 할 거야.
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제 운동을 안 하셔서 또 요요가 올 수 있고요. 불규칙한 식습관을 들 수 있습니다. 이제 아침을 거르고 뭐 저녁, 밤 늦게 뭐 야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중간중간 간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이런 식습관이 요요를 좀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잠을 푹 못 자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유지가 되지 않고 요요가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반대로 유지를 잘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? 이제 지금 제가 요요가 오시는 분들을 설명했잖아요. 그 반대의 경우가 유지를 잘 하시는 분이에요. 운동도 좀 규칙적으로 하시는 분들, 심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하루에 뭐 20, 30분 정도의 산책, 아니면 가벼운 스트레칭, 뭐 가벼운 근력 운동 이런 경우를 뭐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유지가 잘 되고, 식사도 이제 규칙적인 리듬을 가지고 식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침을 꼭 챙겨 드시고 점심 저녁을 잘 챙겨 드셔서 뭐 폭식이 없이 규칙적으로 아침, 점심, 저녁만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유지가 잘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술 부위, 흡입한 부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유지가 잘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 탄력도 좀 저하될 수 있고 이제 바본이 생길 수 있고 회복이 좀 더뎌질 수 있는데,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면서 이런 관리를 받는 거, 뭐 예를 들어서 고주파 관리라든지 탄력을 위해서 뭐 리프팅 레이저를 한다든지 이런 관리를 계속 꾸준히 하신 분들이 더 좋은 결과가 나오고 더 유지를 잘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. 지방 흡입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. 저희가 만든 라인을 유지하는 거는 여러분의 몫입니다. 지방 흡입 후의 변화를 잠깐이 아니라 평생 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, 여기가 바로 슬림영 의원입니다. 오세요.